생각해보면 그랬다. 그 아이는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다. 내 첫 게임도 바로 그 아이의 집에서 시작되었다. 통통한 브라운관 TV와 투박한 픽셀의 콘솔 게임기. 지금도 눈을 감으면 그날의 냄새와 들뜬 기분까지 선하다. 시간이 지나 우리는 각자 다른 길을 걷게 되었고 그 다른 길에서조차 같은 게임을 하고 있었다. 리그 오브 레전드. 흔히 롤이라고 불리는 그 게임을. 아무것도 모르던 초보 시절. 어영부영 첫 배치로 실버를 받았을 때의 기쁨을 기억한다. 겨우 실버지만 내게는 지금의 실버 버튼만큼이나 간절한 랭크였다. 그 후로는 랭크를 올리기 위해 용감하게 topline을 탔다. 그렇게 수없이 topline을 타는 동안 챔프를 가릴 것 없이 사용해왔지만 분명 쓸 놈과 못 쓸 놈은 정해져 있었다. 트런들이 내게는 그런 못 쓸 놈이었다. 그런 내게 세상이 뒤집히는 날이 다가왔다. 여느 때처럼 늘어져라 누워서 경기를 보고 있는데 뭔가 익숙한 얼굴이 보이기 시작했다. 눈을 꿈뻑여봐도 분명히 내가 알던 그 아이였다. 내 유년기를 즐거운 기억으로 만들어줬던 바로 그 아이 말이다. 생각해보니 그 아이는 게임을 하는 동안 내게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었다. 어려운 게임은 몇 번이고 도전해서 공략법을 찾는 게 그 아이에게는 당연한 일이었으니 내가 졌다고 해서 억울해할 일도 아니긴 했다. 그렇게 어느새 훌쩍 커버린 그 애가 화면 속에서 내가 못 쓸 놈으로 규정했던 트런들로 판을 주도하고 있었다. 그의 현란한 플레이를 넋놓고 바라보던 나는 그날 이후로 게임을 접었다. 애초에 게임은 재능보다는 노력이라고 생각했건만 재능을 가진 사람이 노력까지 해버리는 모습을 보니 도저히 다시 로그인 창을 열 자신이 나지 않았다. 나는 그 애가 얼마나 게임에 열정적인 시간을 보냈는지 비교적 잘 알고 있는 사람 축에 속했기 때문이다. 긴 시간 숱한 반대와 방해 속에서 그는 우직하게 자신만의 얼음 기둥을 세워냈다. 나는 곤고한 그의 얼음 기둥을 바라보며 어린 시절부터 늘 그래왔듯 웃으며 박수를 쳐줄 것이다. 너 진짜 게임 잘한다. 라고 말이다.
왜 이렇게까지 좋은 소리만 해주냐고? 그건 당연한 것이다. 그는 트런들 장인 이전에 나의 작은 동생이니까. 그리고 이 키보드는 그 동생을 위한 것이다. 자신만의 얼음 기둥으로 역사를 써내려간 자랑스러운 트런들 장인을 위하여.